안녕하세요. 안양소방서 여성의용소방대 대장 김선희입니다. 쌍둥이 자녀를 학교에 입학시키면서부터 학교 발전을 위한 대외활동을 시작하게 되었고, 지역사회 봉사활동으로 확대되어 벌써 십사 년이라는 시간이 흘렀습니다. 네, 안양소방서 여성의용소방대는 <clears throat> 정원 오십 명과 현원 사십육 명으로 대장과 부대장 아홉 명의 임원진과 분야별 대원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의용소방대는 소방 업무는 소방 업무 보조 역할입니다. 여성의용소방대는 현장활동의 보조는 물론 각종 예방활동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명절 등 많은 인파로 재난이 우려되는 지역을 대상으로 화재 예방 캠페인과 순찰을 실시합니다. 각 기관, 단체의 요청으로 행사 등에서 심폐소생술 체험부스를 운영하며 시민들을 위해 체험형 학습 기회 제공과 정보 전달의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지역사회 취약계층을 위한 단독형 경보기 설치와 복지시설을 방문하여 돌봄 봉사활동, 안양시와 안양시민의 안전을 위해 다양한 분야에서 사명감을 갖고 활동하고 있습니다. 또한 대원 스스로의 전문성 강화를 위해 다양한 교육 이수와 자격 취득에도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배워서 익힌 각종 정보를 확인할 수 있는 기술 경연 대회에도 참가하고 있습니다. 저희 여성대는 심폐소생술 교육과 응급처치 교육을 매년 많은 기관에서 실시하고 있어요. 얼마 전 한 봉사단체에서 소화기 사용법과 심폐소생술 교육을 받고 얼마 후에 화재 현장에서 귀중한 목숨을 구하셨다는 경기도 재난본부 칭찬합시다란 란에 글을 올려주셨습니다. 그래 덕분에 여성대뿐 아니라 의, 전체 의용소방대원님들이 봉사자의 봉사와 긍지를, 보람과 긍지를 느끼며 더욱 열심히 하겠다는 다짐을 하게 되었습니다.
여름철 안양 시민의 생활안전 구조를 위해 생활안전대를 편성하여 여-, 저기 운영을 합니다. 칠월에서 구월에 폭발적으로 증가하는 말벌집 제거 등의 생활구조 요청을 신속하게 처리합니다. 이처럼 위험성이 많지 않은 대상을 처리해 줌으로써 소방관님들의 필요, 업무 피로도를 감소하는 데 기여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안양시에서 개최하는 다양한 행사에 심폐소생술 체험 부스를 운영하며 시민들에게 안전의식의 중요성을 알리고 직접적인 심폐소생술 체험과 교육을 제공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또한 하반기에는 추석, 성탄절, 연말연시 등 많은 인파가 밀집되는 지역들을 대상으로 화재 예방 캠페인과 순찰 등을 통해 안전사고 방지에 최선을 다할 예정입니다. 저희 안양소방서 여성의용소방대는 불꽃과 같습니다. 기름을 부어주면 활활 타오르고 그냥 두면 사그라드는 불꽃이요. 시민들의 칭찬과 격려로 활활 타오르는 불꽃입니다. 여러분들의 어, 관심으로 더 크고 활발하게 타오를 수 있도록 많은 관심과 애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여성의용소방대 대원들 각자가 사회적으로 직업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안양시 안전을 위해 열심히 활동해 주시는 대원들 덕분에 저는 대장으로서 매우 뿌듯하고 감사합니다. 적극적인 대원님들이 있기에 우리 안양소방서 여성의용소방대가 더욱 빛이 나는 것 같습니다. 안양소방서 직원분들 또한 정말 소방의 한 가족입니다. 항상 살펴주시고 챙겨주시는 우리 장재성 서장님과 의용소방대 업무를 담당하는 재난대응과 직원분들과 특히 우리, 어, 저희 의용소방대를 책임지고 관리해주시는 김혜영 우리 주임님이 계세요. 그분과 모든 소방대원분들께 정말 너무 감사하고 따뜻하게 대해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덕분에 저희는 의용소방대 전체가 소속감도 느끼고 사명감과 책임감도 느끼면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 여-, 여성 대원님들께 어, 저희가 덕담을 드린다면 정말 부족하고 너무 미흡하고 그런 대장을 늘 믿어주고 어, 내, 내일처럼 언제나 달려나와 주시는 여성대 대원님들이 계시기에 오늘의 이 자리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남은 시간도 마음을 담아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고맙고 사랑합니다. 존경하는 안양 시민 여러분, 안전한 안양시와 안양 시민의 행복을 위하여 언제나 안양소방서 여성의용소방대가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늘 가까운 곳에서 열린 마음으로 기본에 충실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가정에 행복이 가득하시기를 바랍니다. 고맙습니다.